강아지가 가려워하고 각질이 쌓였을 때 목욕 제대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아이가 발사탕을 하거나 등을 바닥에 대고 비비는 모습 보신 적 있으신가요? 그러다가 긁기라도 하면 상처가 나고 농포로 이렇게 피부가 붉어지기도 하는데요. 몸에 이렇게 각질이 쌓이면 건조하고 건조하면 가려울 수밖에 없어요. 이럴 땐 수분크림을 건조한 부위에 듬뿍 얹고 각질을 수분팩으로 불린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. 전신에 심한 각질이 쌓여있을 땐 수분크림 한 통을 전부 도포하여 마사지해주세요. 마사지하는 과정에서 각질이 피부에서 부드럽게 분리가 되는데요. 분리된 각질은 물로 일 차로 헹군 후에 닥터라라 펫 수분 샴푸로 충분히 거품을 내고 헹구어주면 쌓여있던 각질이 피부에서 분리돼요. 욕조에 둥둥 떠다니는 각질 보이시나요? 제대로 된 목욕으로 단 한 번만에 우리 아이 피부 각질 없애고 촉촉한 피부 만들 수 있어요.